아, 맞네.
누구 폰이야?
되고 있는 거 맞죠 이거?
아, 맞다.
경태 형 거. 경태 형.
정말 좀 내리네.
야, 사이 간격 벌어지면 안 돼. 사이 간격 벌어지면 안 돼.
주고 주고 움직여라.
공이 탄력이 안 좋아.
하나 나가. 데리고 나가, 데리고 나가. 갑자기 저쭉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또 주고, 또 주고, 벌리고. 반대 저쪽 없잖아. 나이스.
아.
내려. 벌하지 말고.
자, 3대 가. 3대 1, 3대 1. 아. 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존나 어색하다.
아, 동판에 좋아.
호흡하면서 천천히.
아, 넘어져야지. 좋아, 좋아. 근데 간다. 한번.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뒷공간, 뒷공간. 안돼, 안돼. 위험하다, 위험하다.
저거 한번 뺏기면 역습인데. 근데 잘 안 뺏기네. 저기 위험 부담 큰데 제끼면 또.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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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넣어봐. 하나만 더 넣어봐라. 보자, 바꿔줄게.
네가 바꿔주는 거야, 내가 바꿔주는 거 아니다. 뒷공간, 뒷공간.
아, 웃지 말고.
아, 굴러, 굴러, 굴러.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good.
카메라 놓쳤다. 씨. 카메라 내린데 거기만 이렇게 가나? 이렇게.
잘 찍어라. 시간 됐나?
여기 지금 5분 57초.
5분 57초 지났나?
네.
뭐랬나? 15분 남았네. 집중해야 된다, 집중해야 된다. 세 골 넣고 10분, 15분 지금.
해봐 해봐. 빠르다 니가.
욕심 욕심 괜찮다 해라.
수비 수비 수비.
수비 내려, 수비 한 명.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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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괜찮다. 가 가 가. 쌓였다.
밑에 없다.
그래. 아이고, 잘 끌었다, 잘 끌었다. 내려 내려 내려.
수비 수비 수비. 공봐 공봐.
저 어디로 가? 피 한 통 해야지. 아, 진짜 피 한 통에 바로. 왜 이러지?
반대 반대 반대. 아.
욕심이다 그거.
형 종발 반대. 형 종기 형 옆에 통대.
욕심이다.
형 내줘요 바로.
아니다. 야야.
정말 좀 더 세게 때려봐라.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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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보스 보스 잘했어 잘했어. 놓쳤다 놓쳤다 요번에.
그렇지, 움직여줘 계속. 데리고 들어가.
벌려, 쭉 벌려, 쭉 벌려. 공 세워놓지 마. 공 세워놓지 마.
뺏기면 역습인데.
해봐, 네가 해봐.
오케이, good. Good 패스, 나이스.
아 좋.
그렇지. 역습, 역습.
간다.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아.
나이스. 교체 언제라. 교체, 교체. 아니, 교체 아니야, 아니야. 됐어, 들어가. 됐어.
좋다. 아 좋다.
빨리 내려와. 오, 굉장히 땅보기. 관리슛 바로.
아, 좋다. 체력 좋다. 수비, 수비. 뒤에 수비. 나가. 한 명 나가. 봉수 나가.
준비해볼까?
이제 10분.
진짜 쿨토시는 쿨토시다. 차갑다 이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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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씨,
빠르게, 빠르게 결정, 결정.
수비! 언제 옆에!
<laughs>
내려 내려.
야, 엉덩이에 흥분했다. 큰일 났다. <laughs> 지
아니 또 이거 시작했다. 뒤에 웃는다. 은지에 웃는다. 은지 하는 거 보고.
백업, 백업, 빠르게 백업.
야, 세 개, 세 개. 네, 아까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못했다, 세 개. 이제 세 개.
그래, 세 개, 세 개.
야, 이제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이제.
파울하면 안 돼.
야, 그냥 앞에
중현아 서 있어래. 다리 걸지 마래. 다리 걸지 마래.
경태야, 그냥 앞에 나오는 게 낫지. 야, 그냥 앞에 서지 마라. 자세 낮춰, 경태 자세 낮춰.
좋아, 좋아.
사람 봐, 사람 봐.
말고 나이스.
좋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됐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몇 분 지났는데?
좋아, 운동. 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도.
야, 피하지 마, 피하지 마.
나이스, 걸렸다.
좋아.
따라왔다, 따라왔다. 아!
아, 이거 반대쪽 한 명 들어간 사람 있었으면 통 내주면 되는데.
근데 중엽이 안 봤다.
중엽 이것도 너무 짧다. 중엽한테 너무 짧다.
중엽 이거 합쳐줘야 된다. 벅 하고 쳤네.
중엽이 따다닥 이게 안 돼. 툭 치고 달려야 돼.
그냥 이거다. 자, 차놓고 한번 뛰보자.
오, 꺾어.
너무 꺾다.
내려줘, 내려줘.
와, 안 된다, 이거. 아, 야, 뺏기면 역습이다. 역습이다.
야, 수비 내려. 한 명 내려. 반대, 반대. 발내지 마, 발내지 마.
천천히, 천천히. 너무 급하다.
급.
어휴, 그게 왜 이러노?
뒤로 내고, 뒤로 내고, 뒤로 내고.
릴렉스,
릴렉스, 릴렉스.
쳐, 쳐, 쳐.
그렇지. 어우.
아.
야, 빨리 가자. 한 번에 한 번에.
갱다리 바꿔줘.
협의, 협의. 파울하면 안 돼, 파울.
들어간다, 들어간다. 야, 뭐야?
갱다리.
아유, 씨.
갱다리.
좋됐다.
5분 남았다. 5분 남았다, 5분.
5분밖에 안 남았나?
우태기는 우태기는.
근데 뭐, 형, 몰라요.
괜찮나?
파울 3개잖아요.
아니, 아니, 네가 괜찮냐고.
나이스.
밀었잖아.
됐다. 여기서
마무리한다. 아우.
좋았어, 좋았어.
주신데.
아, 옷 입고 있어야겠다 이제. 오우. 됐다. 나이스.
야.
정말 조카를 체크했는데.
협이 뭐하노?
운동 좋아.
사람 봐, 한 명 들어간다.
아!
야, 좀 넣어라, 세비 좀 들어가게. 오른쪽, 오른쪽.
파울 조심해라, 파울.
파울 안 됐나? 간다! 뒤 간다! 오케이.
출발!
언지.
출발!
나이스!
됐다.
바로!
돌아. 미쳤다, 이거.
아! 때려!
힘으로 해.
아, 언제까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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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아니야, 이거 핸드는 아니, 파울이야, 파울 안 쳐.
핸드 아니다, 핸드 언제 사이드야?
한 명 가, 한 명 가. 바로 좀 놔둬. 됐어. 천천히 가, 천천히.
운동 호흡 조절, 호흡 조절.
야, 태기 바꿔줘라. 그 다음 바로 시작할 거야.
해가.
세비 들어가라 그냥 빨리.
야!
야, 야, 뭐하냐? 사람 봐, 사람 봐. 잡아도 돼.
택, 택, 택.
성태야, 야, 니 수비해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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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하지 말고.
올라가지 말래.
아, 그렇죠.
됐어, 됐어. 됐어.
해봐, 수비해라. 오케이.
엉덩이.
넘었다, 이거.
아, 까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냥
엉덩이 나이스.
조용해라. 아, 니가 해봐, 그냥.
아니, 야, 그냥 여기 밑에 있으라니.
그래, 밑에서 세비.
야, 여기 멘트 하고, 여기 멘트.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엉덩이 땅, 엉덩이 땅.
킥.
왜?
시간?
중해봐, 안 되면 땅.
해봐, 이거 봐야 된다. 나이스.
2분 남았다, 2분.
경매, 경매.
야, 보세 이거 존나 좋아하는데, 맞지? 이건 티키타카.
아, 씨발, 찬스 많았는데.
나!
내가
나가, 나가.
파라지 말고!
파울하지 마라, 파울.
좋아, 운동.
아,
운동아 주고 나가.
파울하지 마.
스매!
찾아라, 제가 찾아라, 먹지 말고!
한 번에 먹지 마.
나이스!
좋아!
나이스.
세봐! 서 있어, 서 있어!
파울하지 마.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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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세가 수 있어!
세비 수비 뛰어.
스매티, 스매티!
세비. 가, 하면 나가, 하면 나가.
오케이, 나이스 게임!
야, 경태, 언지 말해, 언지.
근데 이것도 맞는다.
야, 하나 먹어도 되니까 언지 봐야 돼.
천천히, 천천히.
됐어, 됐어, 됐어. 자,
언더!
나이스!
됐다, 이거 넣어야 된다.
때려라! 때려라! 어디 가노?
됐다. 됐다, 운동아, 운동아.
<laughs> 언더!
아우!
나이스!
들어갔다, 들어갔다.
왜?
어차피 나왔다, 어차피 나왔다. 아, 스메이골!
예! 감독이 나이스.
스메이골! 어차피 스메이골.
끝났어, 이제 끝났어.
잡아, 올라가라.
야, 스메
그만. 데뷔 한번 올라가고 싶단다.
끝났어, 끝났어, 이제.
빨리 넣어야 된다.
응.
그래, 하나라도 빨리 넣어야지.
아, 불안해서 안 된다.
이제 우리도 완벽한 거 알기 때문에. 치는 거, 치는 거, 치는 거, 치는 거. 오케이. 나이스! 때려! 와, nice, nice!
힘 존나 없다, 진짜.
Nice!
해봐, 개인기 해봐. 괜찮아. 개인기 해. 왔다,
Nice, nice. Nice, nice!
좋아, 좋아.